큐. 윤석열 정부 똑바로 들어야 됩니다. 윤석열 정부가 어떤 정부입니까? 국민이 만든 정부입니다. 투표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찍는 것이 아니고 국가를 위해서 충심을 다해서 일할 사람을 뽑는 자리입니다. 검사 윤석열 그 일반인을 대한민국 국민들이 선택해가지고 대통령을 만들었습니다. 그 대통령 만들 때 여러분 기억 안 납니까? 저 뺄게이 새끼들이 어떤 술수와 어떤 음모로 쥐 흔들고 부정선거, 그 아직도 밝혀지지 않았습니다. 윤석열 정부 관계자들 정신 똑바로 차려. 너가 똑바로 안 차리면은 이 나라 또 개판돼. 그리고 적극적인 대응을 해야 됩니다. 여러분 기억나시지요? 세월호 사건 때 박근혜 대통령 7시간 뭐했노? 뭐했노? 뭐했노 할 때 나는 이거 했다. 너가 연 7시간 나는 이래 이래 보냈다. 청와대 CCTV 다 있다. 이렇게 적극 대응을 했다 그러면은 여러분 촛불의 불이 아마 꺼졌을 겁니다. 미연적으로 그만 놔둬라. 진실이 있는데 다 알게 되겠지. 그따위로 가다가는 나훈아 선배같이 바지 자크를 내릴까 말까 하는 이런 사태가 또 벌어집니다. 저는 그래서 누가 저를 음해하든지 시기하든지 악담을 하면 용서하지 않습니다. 그만 놔둬라. 작은 불씨가 온 집안을 다 태우고 산을 태우고 한반도 전체를 태웁니다. 지금 윤석열 정부의 관계자들, 경찰이든 공무원이든 뭐 어디든 소방서든 어디든 대변인이든 정신들 바짝 차리고 초짜 대통령입니다. 어? 아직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도 못할 수 있는 적어도 1년, 2년 정도는 지나야, 그리고 구석구석에 박혀있는 뺄갱이들, 종북 좌파, 저 시블레기들, 언론사부터 정부 요직 구석구석에 이것들 제거 다 해내야 됩니다. 특히 자살시킨 윤미향이 한 사람 자살시켰지 이재명이 4명 자살시켰습니다. 이거 국민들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. 윤석열 정부 대충대충 대응하다간 이거야 거짓이 진실을 덮습니다. 윤석열 정부의 관계자들, 국민들은 지켜보고 있습니다. 그대들이 어떻게 처리하는지, 또 지난번 같이 빨갱이들한테, 간첩들한테, 종북 좌파들한테 휘둘려 가지고 국민들의 진정한 그 애국심을 잃게 하지 마십시오. 그리고 민주당, 민주 뜻이 뭔 줄 아나? 민, 국민 민자다. 주, 주권 주자고, 주인 주자고. 민주란 국민의 주인이란 뜻이다. 근데 너희는 국민의 주인이 아니다. 이름 바꿔라. 이름 바꿔라. 국민의힘 너희들도 마찬가지고. 전부 다 금배지 다 빼고 집에 돌아가가 집구석 청소나 좀 해라. 응? 제발 부탁한다. 그리고 정치법 바뀌어야 됩니다. 바뀌어야 됩니다. 예. 19살부터 국회의원 자격을 주고 35살, 36살 넘어가면은 국회의원 그만하게끔 그냥 사회를 위해서 봉사하는 일을 하든지, 이건 뭐 초선, 재선, 삼선, 사선, 오선, 육선 갈수록 썩어 들어가는 이 금배지들, 이 똥배지들, 이거 바뀌어야 됩니다. 누가 예? 국민이 바뀌어야 됩니다. 무엇으로? 투표로 바뀌어야 됩니다. 투표로. 투표의 승리가 검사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만들었습니다. 마찬가지입니다. 앞으로 다가오는 국회의원 선거 때 여기저기 할 것 없이 잘났다고 떠드는 것들 다 떠나버려야 됩니다. 잘났다고 떠드는 것들 잘난 일 합니까? 지 일만 하지. In my pocket, 지 호주머니만 생각하지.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공직자고 국회의원이고 재산 실명 그할 때 국민들은 재산이 다 없어지는데 어째 이 인간들은 재산이 자꾸 증식이 됩니까? 아무리 내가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해봐도 답이 없습니다. 윤석열 정부 정신 차려야 된대. 정신 안 차리면은 국민이 준 국민의 권력, 그것도 무용지물이 되는 거예요. 슬프다. 아프다. 카트!